뭘 해야 하는지는 모두 알아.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면 된다. 선. 결국 모든 게 움직임에 달려. 숨을 순 없다.
어! 아, 살짝 제드 Q를 좀 늦게 씹어가지고 아 이거 좀 위험한데 했는데 다행이네요. 궁이 딱 더블유 한 번 더 내려 찍을 것까지 지속이 돼버려가지고.
참 좋은 날이군.
다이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요. 이거 이렐 점멸 없을 거거든? 그냥 앞으로 다가가서 경험치도 못 먹게 해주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냐면 지금 제드가 없어서 이 친구가 어떻게 해도 이 라인을 못 먹거든?
더블 킬.
이렇게 얘를 집만 보내도 나는 <laughs> 자연스럽게 경험치로 이득을 볼 수 있어.
자족은 금물. 이 세상은
지금부터 아마 한 이 렙차가 나지 않을까 싶네요.
쫓길 바라.
저 친구 이제 다음 턴에도 못 들어오니까 제드 부르는 거 아닌 이상. 지금, 지금 저러는 동안에도
학살 중입니다.
라인은 다 타고 있다.
하! 내가 가르치니 음. 빌지워터는 배우게 될 것이야.
자, 라인 태우면서 근거는 일단
경이가 없이 우리 안에 잠든 자가 깨어날 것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이득이긴 해. <clears throat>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죽음도 날씨는 두려워한다. 무기를 버려라. 먼저 깨우쳐주마.
얘가 미쳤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 배워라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까비. 이거 더블유 한 번 더 찍으면 잡는 건데.
다들 계획이 안
아쉽네요.
주먹 맛을 보기 전까지.
그래서 얘가
하하하하! 아이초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
상냥한 신들도 물론 많아.
아, 썰해.
내가 모시는 분은 그렇지 않아.
이제
소환사 한 명의 게임
뭐 이런 느낌으로. <clears throat> 어? 프제짱님 아니에요? 우리 mid?
내가 섬기는 분은 평화를 바라지 않는다.
쉣. 뭐 먹어도 돼. 경험치 먹은 게 어디야.
그러니 성장하는
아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선혈이 마렵지? 음, 일단은 이 사람 상대 보고 좀 라인전 쉽다 하면 선혈, 아니면은 그냥 얼건 갈게요. 근데 사실상 이렐 상대로 덤블에다가 체력템 위주로 올려버리면은 지진 않아.
죽음조차도 음지 그 안에서 말이야. 잘 배워라.
아, 이 한 번만 끌면은
자족은 금기. 이 세상은 우리가 꿈을 쫓길 바란다.
내가 제가 텔이 아니어서 집 타이밍을 빨리 잡아야 돼요.
상냥한 신들도 물론 곧 축복이다.
어쩔 수 없어.
더블 킬. 적
어, 잡았는데? 나가면은 한 대 더 반응할 수 있을까? 아, 까비. 아쉽네. 이거는 얼건 올릴게요. 상대 징크스도 킬 먹었네. 오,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
바다가 전투의 물결로 넘실거리다. 나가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느낌으로. 상대가 나한테, 아, 내 궁 사거리 안으로 Q 들어온 순간에 킬각이었어.
결국 소용돌이에 모든 것이 담겨있지.
거든? 이만 끌면? 이 끌면 다이브 하긴 해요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이 끌려면 궁 사거리 밖으로 해야 돼.
나의 이길지
잡은 거 같긴 하거든? 여기서 한 대 더 때려줘야 돼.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이게 내가 덤불이었는데 까먹어가지고, 씨. <laughs> 다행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풀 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얘들아.
우릴 번쩍 정신 차리게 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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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의심해서 미안해. <laughs> 강력하구나, 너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봐야 되긴 해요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의 영혼이 수많은 영혼.
적 더블 킬.
아, 근데 이거 좀, 나 좀 기다려주지. 이거 얼마 안 걸리는 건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. 이거 와든가?
알토! 참 좋은 날이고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열로 태웠다. <laughs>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. 아, 이게 블클이 안 나와가지고, 씨, 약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어허. 아니, 게임이.
마무리.
<laughs> 아, 궁을 이렇게 깔아도 녹아버리네. <laughs>
카포로. 두려움 따위 없이 살고 인생은 넉 자야.
되었습니다.
움직여라.
할만하긴 하거든요, 이러면.
나의
아군이 당했습니다.
Nice!
자족은 금물.
Slow slow slow. 하나 둘 셋.
적을
슬로우 딱 걸어주면서 빠지면 또 슬로우 걸리죠. 될 것 같거든?
잘 배워라.
붕.
제압.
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무슨
음, 문제는 징크스려나?
결국 모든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여놔줘. 할만한 것 같거든.
나가 사보로 이름은 상관없다.
아, 졸라 아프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행동만이 중요하다.
아, 제발 이거 끌었으면 한타 이긴 건데.
지혜는 우리의 현실적 정신사고다. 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다. 잘 배워라.
나이스, 이겼는데? 아우 쉣! 가자! 끝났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야 돼. 끝내줘야 돼요. 나이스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힘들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힘드냐.